안 막네 4점짜리인데.
왜 사점 무조건 막아야지. 그걸 놔두면 어떡해.
주황 플러스 누구야? 오케이 영호 형 현호 형.
이제 동네 가서 이제 농구 이제 열리면은 16번 애들 많이 와 있어요.
올려 자신 있게.
16번 거, 거기서 해.
아 그래.
동네 애들 모여서 하니까.
오 현호.
아 plus one.
야 plus one 누구야 plus one?
현호 현호랑 영호.
Plus one 누구야?
현호 영호 현호 영호 현호 영호 현호 영호 현호 영호.
현호 형, 현호랑 여, 영호 형.
영호 영호 형.
이제 plus one으로 싸우네 이제. 이제 파울로 안 싸우니까 plus one으로 싸워 이제.
아 수비 좋아.
야 싸우러 온 거야.
One shot.
그러니까 이제 plus one으로 싸우는 거야.
아 자신 있으면 챌린지.
이제 챌린지 이제 누가 먼저 시작하면 그때부터 나오는 거야 이제.
자신 있으면 챌린지.
먼저 누가
여기 여기 심판진. 어 심판.
아 나 나도 아까 불거렸다 코 맞았는데
그거 잘했으면 됐는데 그건.
자신 있으면.
얼굴 때리더라고.
아 좋네.
그냥 다들 처음 하기가 싫어서 꺼려지잖아 지금.
야 여기, 여기 이길 수 있어야 돼. 자신 있어야 돼 지금. 아.
그러니까 완벽한 것만 해야 돼 완벽한 것만.
이승호 간다.
아.
어, 성근이 온다는 거 맞아? 투패가 맞아 성근이?
근데 왜 성기 plus one 안 했대? 아 4점이 정말 겁나 큰 건데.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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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
아 그래?
역시 영호 형.
어.
오는 길에 밥을 못 먹어서 휴게소에 샀어.
어디 어디
우리가 플러스 한 명뿐이 없어가지고.
어?
어디 휴게소?
어 여기 여기 어, 의정부에서 별내 휴게소 끝났어.
남양주?
파울 파울. 어?
어, 그치 별내 휴게소. 포천 방향은 별내 휴게소.
아이.
남양주 방향은 의정부 휴게소. 이름이 달라가지고 헷갈려.
내가 수업이 한, 하나가 줄어서 좋은데 시간이 7시라서
오.
오호 오호.
6시로 쇼부 보고 데려다 주는 거야.
화이트 좋아. 화이트 이승하겠는데.
어디라고 형?
나이스 민영이.
대치동 거기가.
대치동?
응. 거기 가면은 딱 가면은 이제 캐리어들 쫙 서 있고
거기 지단. 거기 지금도 지금도 학원 간가?
태근이 형 닮아.
나 어렸을 때는 진짜 어마어마했는데 거기.
동양 기다 이거 동양.
아 거기는 지금 다 학원이지 거기는.
아 역시 영호 형 공바.
줄긴 했는데 그래도 그게 다 모여 있지.
달려라 규빈아 달려.
오!
어 성기 못 들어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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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경기야 벌써 다리 풀리면 안 돼.
이제 플러스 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속도랑 안정성이 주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어쩔 수 없어. 주기, 주기로 했어. 죽기 살기로 막았어야지.
야 규빈이 때문에 규빈이 때문에 게임 말린다 진짜.
아 이거 안 막아서 그런 거지. 에이.
규빈이 너무 잘해. 쟤 plus one이 안 돼.
달려라 달려 달려.
또야 또 또야.
야, 쟤. 야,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이거 안 된다.
예.
규민이가 오늘 완전 게임을 그냥
야, 에이스다, 에이스, 씨.
게임을 그냥 게임 체인저네 그냥.
어 괜찮아.
와우. 씨.
아니 수비 안 하면 넣어야지.
농구 하나 농구.
그래 수비 안 하면 넣어야지.
야, 이거 뭐야?
가자! 아 뭐야?
아이고. 어.
발 괜찮아, 쟤? 발?
어우 뭐야 저건 뭐야 저 상황에서.
잘 뺐는데 이번에.
야, 규빈이가 6득점 했잖아, 지금. 팀 득점의 절반을.
뭐
오이고 이고 이고. 오렌지가 왜 이러지?
달려라 규민아 또.
앞에 가드가 가드가 없는 게 큰 것 같아.
오.
성근이가 아직 안 온 건가?
와, 저거 리듬이 특이하다.
나이스.
치는 거 엇박자. 피벗 되게 특이하네.
엇박혔어
피벗이 마지막에 투둑 치고 치거든? 반 타이밍, 어?
투둑이요? 수다리요?
아 따라와서 손만 들어주면 돼.
아니, 아니, 저, 저 게스트 7번.
수다리 치킨이요?
아.
오 민섭도 없다.
와우.
아, 카운트!
카운트.
에드워!
카운트.
민섭이, 어. 어, 여기.
나이스.
오, 요 운석이.
와 운석이 형 영호 형.
오 터스.
야, 아까 백보드 받은 거는 후록이겠지?
화이트가 밸런스가 좋네. 아, 수비.
아 수비 좋다.
아, 들어갔어야지.
쏘세요.
나이스.
아.
백코트, 백코트.
달려라 규빈아 달려.
나이스.
나이스.
와.
그래서 우리 팀 분위기 좋네.
화이트 나이스!
아니 안 막으면 넣어야지 어떡해.
그러게. <laughs> 오렌지가 수비가 엉망이네.
오.
오 민섭이 달려라 규빈아.
아, 민섭이 좋다, 민섭이.
나이스!
와.
뭐야, 이게.
오 야.
와.
와. 야.
레이업을 올라가지 레이업을.
아니, 제가 이제 규민이가 이제 게임을 조절하네. 아, 참.
레이업을 올라왔어야 되는데.
플러스 형 맞네.
게임을 조절하는 거 지금. 아.
코트 장인들.
와. 와 빠졌어.
아우! 어우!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달려라.
좆됐어.
규민아!
또 백코트 안 했어.
아유.
아이고.
야, 이거 뭐 험볼이었어?
어? 이것도 저거 아니야?
더블 같았어.
규민이랑 볼다툼 하다가
이게 볼을 완전히 소유하지 못한 상태니까
음, 더블처럼 더블 같았어.
그래? 지금 거는 더블 같은.
자신 있으면 챌린지. 자신 있으면 챌린지.
지금 건 조금 애매했어.
음, 애매했어.
태근이 형님 많이 맞는 것 같아.
자신 있으면 챌린지야 이건.
네, 이번 거는 경합하다가 그런 거니까 뭐.
경합하다 흘린 거라서 애매해.
나이스!
좋다.
어우. 아우.
와!
존나 부드러운데?
역시 슈터다 슈터.
야 근데 화이트 밸런스 너무 좋아 지금.
그래서 문석이를 좀 뺐으면 좋은데.
세다 세.
문석이가 있는 게 크다. 문석이가 너무 크다.
아
문석이까지 있으면
딴 건 모르겠는데, 근데 문석이 있는 게 너무 좀 심각하다.
이거 이거 야 트레이드해 트레이드 안 되겠다. 어 너무 너무 세다. 어우. 운석이 우리 줘 우리 줘. 나 화이트로 갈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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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빠지면 안 돼.
나 형 리바운드가 안 돼. 팔 때문에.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있어야 돼.
와, 잘 흔들었다.
역시 영호 형.
아.
날짜 없어, 영호 형 앞에.
어 민영이 좋아.
영호 형 수비 좋았어.
아.
규민아 뛰어라.
수비 자세 낮추고.
오!
나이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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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Nice call, nice call.
아. 어, 여기 7번 상체 진짜 좋아.
나이스 운석이.
오렌지만 이기면 되는 거네.
아니, 근데 1쿼터라서.
아.